이것도 내가 개척해야겠군.
뭘?
돼지 찬송.
어, 매직 플랜트 같은 좋은 카드가 여기 있다니.
안 좋은 것 같은데.
안 좋은 것 같은데. 이제 본 눈이 많이 낮아졌구나.
어.
매직 플래터가 좋아 보이다니.
까지 나왔다.
오, 대구 시민.
대구 시민.
자기.
대구 시민.
즉 우리라는 소리군.
아, 유벨 존나 많네. 여기 유벨 누가 죽였냐?
유벨은 안 죽어.
아. <laughs> 깨달음을 얻었다.
나노 브레이커도 이거 대충 그거 코나미 작가 어.
좀만 좀 강경하게. 예이. 하지만 알아도 코나미 게임 국룰이야?
레벨 나무.
망해?
게임은 언젠간 망해.
하지만 코나미는 게임의 수명을 조금 더 빨리 끝내버려. 유의하는 여러분들 기억하라고. 다음은 너희들 차례야.
아니, 하레 그리보. 끄리끄리.
이 어둠 속에서 나온 사악한 괴물들은
끄리끄리. 대공방어 효과는 뭐지?
대공을 방어합니다.
지랄하네. 어, 근데 여기 일러스트에 해골 무당벌레 그려져 있네.
올크.
<laughs> 잘 보셈. <laughs> 해골 무당벌레가 그려져 있어.
나도 볼래.
그거 꽃 중심에.
어.
어.
나는 그 사실을 몰랐.
몰랐어.
이런 거 재밌단 말이야.
어, 이제 알았다. <laughs>
뭐야 이거?
어, 정말 못생겼다.
얘도
블랙 티라노.
아니 얘는 좀 그래도 좀 좀 좀 잘 못생겼다 치면은 이건 그냥 그냥 못생겼어.
잘 못생긴 건 뭐야?
어.
아 근데 좀, 좀 그렇긴 해. 어.
이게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게 그 머리로 이해하지 마 가슴으로 이해해. <laughs> 라멜라이드.
왜 지박씨 여기 계시?
어 오셨어요?
오냐?
오냐? <laughs> 짰냐고. 야 버터플 너 빙의 그 빙의 장착 덱은 안 짜냐?
어? 걔들 이렇게 우유 밑에서 항이, 한기가 있어서
한 개? 당연히 있지.
그 너무 심해 그게
그걸 누가 몰라?
한 개의 배터리.
모든 것을
안 걸어.
안 걸어.
입구 컷.
아. 오 중무장무사 벤케이다. 이 새끼로 또 재밌는 전용 덱 짜면 또 재밌는 거 많이 나오지.
one turn kill 너무 심.
머리, 가슴, 몸통.
에
카오스 실드 이 빌어 처먹을 PK 카드는 왜 자꾸 뜨냐? 개빡치네 진짜.
비었죠. 말명이.
에라이 형은 그, 그, 그 유이한테 마인드 크러쉬나 당해서 그게 짜져 있어 뒤지기 싫으면 고, 고맙다.
그냥 듀얼이 아니라 그냥 시작부터 그 떡대를 바탕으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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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싸움을 끌어서 해서 그냥
으아,
껍데기를 바탕으로 듀얼을 걸었어.
그, 그
그 나름 또 메이 발렌타인이랑 수진이 막 샤워할 때 헛짓거리 해가지고 뭐지 되게 나쁜 새끼인가 이랬는데 그 나름 또, 또, 또 이상한 짓거리는 안함 또 어.
이렇게 된 이상 듀얼 결과는 상관없다.
정정당당하게
화염방사기는 이상한 짓거리가 아니었군.
아니야.
와이야
유색이었으면 아주 그냥 따뜻하게 그 뚱이 마냥 어우 심하다 진짜 이거 내버리고.
おい。んデュエルしろよ。
어우 심하다 진짜.
아우.
아 씨발 피눈물 나는 새끼 등장했네. 피눈물의 오거.
오그 유희왕에서 역사적으로 오거는 구렸다. 피눈물이 오거, 사이버 오거 이
사이버 오거 이 하지 그리고 아직 OCG가 안 된 게틀링 오거까지 지켜보고 있다. 게틀링 오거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새먼킹.
쌤맨 암흑계에서 잡히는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이 암흑해에서 잡혀서 암흑계의 용신 그라파 밥상에 오르는 거임 이제.
이 제철 밥상임.
사흘째 밥맛 살맛 다 꿀맛이로구나.
기억이 안 나네.
아 몰라 일단 어차피 아무도 안 쓸 거잖아.
군다리 샤바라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이거 우리 카드지 딱 봐도 군다리 샤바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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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있잖아.
와 씨, 존나 오랜만에 들어.
군다리 샤바라 효과는 뭐지? 제가 한번 보자.
아 존나 웃겨.
일단 스킬이 특, 특수할 수 없음.
음.
전투를 실행할 경우 데미지 계산을 실행하지 않고 그 몬스터를 복수시킨다. 에라이 군다리 샤바라 빠빠 같은 새끼.
아이 신난다.
오, 풀 하우스.
오늘 운이 좋구만. 얼랄랄라.
운수 나쁜 날이었어.
A rare는 거꾸로 해도 a rare. 바, 바다가 존재하면 난 바다의 역할을 받지 않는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마오카이 용가지 확실히.
어.
소용없어.
아 일렉 덱 저거 타점 너무 약해요.
전개는 잘 되냐?
아니.
아니.
잼나이트 덱이나 짤까?
짜봤는데 재미없더라.
그래? 근데 좀 그럴 것 같긴 한데 확실히.
어, 젠나이트도 결국 JRdeck이라 가지고.
그냥 대충 융합 존나 하는 거임 그냥.
어.
아니 너도 아크5 그 새끼들 따라할래? 유?
환장.
뭐하는? 뭐 릭도빔 씨발 그게 이렇게 개노답 삼형제
제트 스트림 유. 볼 때마다 어이가 없어. 뭐 왜 저래 하면서.
네.
샤크 덱. 근데 샤크 덱도 짜면 그냥 무난한 엑시즈 덱 나오는 건가 그냥?
어 무난하게 재미가 없어.
어.
애초에 카이토가 라이벌 취급받는 이유가 샤크가 무난하게 재미가 없어서 그래.
애초에 유마랑 똑같잖아. 똑같이 그냥 4축 그냥 하는 거야. 근데 4는 이제 3개 갈아놓고 하지 않나? 샤크 드레이크인가 그거 쓰지 않나?
어, 어, 샤크 드레이크, 샤크 드레이크 바이스.
드래곤.